영종도 브리핑 2부 재미있는 영화 이야기와
꼭 재밌어야 돼요.
재미를 되게 강조.
영종도 카페 나들이를 가보겠습니다.
아, 카페 먼저.
신철 씨한테 꼭 부탁드리는 게 영화 이야기인데요.
네네.
재미있는 영화 이야기라고 분명히 강조를 했거든요.
재미. 재미.
네, 재미있게 좀 풀어주시죠.
예. 예. 춤출까요?
네, 네.
<laughs> 그게 차라리 낫겠다.
<laughs>
오늘 얘기가 그 얘기 아니에요?
예. 이거 싱스트리트라는 영화, 이거 2016년 영화인데 존 카니라는 감독 영화 원스를 만든 감독, 그 음악 영화 히트를 많이 쳤던 김선희
네.
비긴 어게인.
씨, 예, 아 비긴 어게인, 김선희 우리 아나운서가 추천하신 영화.
아니,
네, 제가 추천했습니다.
네, 네, 네,
음,
2016년이라고요, 제작이?
네, 네,
근데 엄청 저는 이거 언제 제작하는가 이런 거는 관심 없고 영화에 집중을 해서 봤는데 옛날 이야기 같던데요?
네, 네. 예, 옛날 얘기예요. 예, 예.
시대는 옛날.
아일랜드의 1980년대 얘기예요. 배경은 1980년대인데 만든 게 2016년 영화, 2016년이라는 얘기고, 아일랜드 1980년대가 되게 안 좋아요.
네.
안 좋죠.
불황에다가 뭐 이혼의 위기 뭐라고 다 그 가족들, 그 이제 중학교 우리 그 주인공 중학생 아이의 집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부모는 이혼 위기에 있고 불황이고 대학을 중퇴한 형이 있는 거고. 예, 그래서 그런 상황은 되게 안 좋은데 그렇다고 이 영화가 그렇게 안 좋고 어둡게 이제 풀진 않는 영화인데, 그래서 사춘기 아이들인데 자기들이 이제 계속 뭔가 처음 경험하는 것들을 음악으로 풀어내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그 음악을 가지고 런던으로 상영하는, 그래서 뭐 줄거리 자체는 아주 간단한 그런 영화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뭐 그런 거라서 그게 뭐 되게 뭐 어렵고 이렇게 그런 영화 그냥 줄거리 따라 보시면 되는데, 전 그런 거는 하나 이제 아셨으면 좋겠는데, 저도 이제 음악을 잘 모르긴 하지만 뭐 우리 뭐 흔히 뭐 재즈, 리듬 앤 블루스, 락앤롤, 거기는 락앤롤 얘기가 나오는데 락을 하는데, 사실 하류층이 이제 먼저 자기들이 막 연주하고 그게 막 확산된 장르예요. 그런 장르들이. 그래서 따라 부르기 쉽고 연주하기 쉽고 화음 몇 개 알면 음악을 만들기가 어렵지 않아야 그런 친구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왜냐면 막 안 받쳐주니까.
네. 네.
그래서 뭐 락앤롤이라도 이런 음악, 펑키 이런 음악들이, 예, 그런 사람들 통해서 확산되고, 그러니까 공감을 할 수 있는 거고. 아는데 이 사람은 어디에 살았냐면 백인 중에 제일 못 사는 사람, 흑인들 구역과 백인 구역의 접경 지역에 살았어요. 그래서 흑인들이 가는 성당을 갔어요. 거기서 가스펠 연주를 같이 했어요. 가스펠 음악 같이 했어요. 그런 게 리듬 앤 소울 뭐 이렇게 남아서 굉장히 공전 히트를 한 가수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하류층에서 통해서 이제 음악들이 이제 성성해 나간다 이런 걸 알면 더 재밌게 영화를 볼 수 있고, 더 다른 얘기 뭐 하려고 하냐면 이 영화를 보니까 생각나는 영화들이 있어요. 아마 많이들 보셨을 수도 있는 영화들인데 이걸 같이 보면 되게 재밌겠다라는 건데, 첫 번째 뭐냐면 이게 지금 아일랜드 영국적 분위기가 있잖아요. 이게 되게 발음이 강해요.
어.
발음이 되게 강하고 그 다음에 이 영국 사람들 특히 남자들이 저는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발음이 세고 허풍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그리고 다 남학교에서 보면 다 담배 피고 뭐 이런 거 약간 담배 피는 것 때문에 되게 뭐라고 하셨는데 그런데 이제 속으로 가면 되게 여리고 막 이런 모습이 드러나잖아요.
음,
형이 특히 마지막에 이제 보트에서 떠나보낼 때 연애를 다 죽을 거야 뭐 이렇게 말하지만 굉장히 이제 마지막으로 자기 동생 안아주고 싶어하는 뭐 이런 것들 보면서 무슨 영화 생각나냐면 빌리 엘리엇.
그쵸. 어. 아, 빌리 엘리엇 거기도 그렇죠.
예, 빌리 엘리엇 딱 떠오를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이제 빌리 엘리엇은 거기 이제 아일랜드는 아닌데 영국에 거기도 1970년대 말쯤 되는데 거기 탄광촌이에요.
어, 영국이죠.
되게 어려운 막 파업을 하고 있고 형이 그 빌리 엘리엇 형이 마지막에 이제 빌리 엘리엇 떠나보낼 때도 비슷한 장면이 나오거든요. 일종의 오마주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래서 싱 스트리트를 재밌게 보셨다면 그 영화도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거의 마지막 장면에서 이제 그 파티를 하죠. 연주회를 하잖아요. 근데 거기 무슨 장면이 나오냐면 현실은 시궁창이지만 조명이 딱 켜지면서 주인공 노래를 부를 때 갑자기 이혼 위기에 있던 엄마 아빠가 나와서 같이 춤을 추고, 그쵸?
음, 네.
환상, 환상.
그쵸?
아, 아,
환상이죠.
아, 그게,
네, 그게
예, 그쵸?
꿈꾸는
환상이에요.
환상이에요.
음,
거예요.
환상.
음,
예. 자기 상상하는 걸 자기 노래 가사말에 맞게 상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여자친구와 이제 다른 남자가 있었는데 그거를 자기 형이 용감하게 <laughs>
음,
어, 떼줘.
퇴치해주고 그 다음에 퇴치당한 그 남자도 되게 쿨하게 또 가고
어, 착해. <laughs> 안 싸워.
음,
되게 이제 화기애애한 그 장면을 보면서 무슨 영화 떠올랐냐면 라라랜드.
아, 다 들어가 있구나.
예. 라라랜드에 보면 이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젊은 두 남녀가 자기들의 이제 꿈을 쫓아서 막 재즈 연주가와 작가 저기 뭐야 배우가 자기 꿈을 이루긴 하는데 대신에 자기 둘은 헤어지게 되잖아요.
음.
근데 마지막 장면에서 연주하는 장면에서 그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잘 되면서 나중에 아기까지 난 것처럼 상상하는 장면이 나와요.
아, 맞아.
이것도 비슷해요. 근데 이 영화 오마주일 수는 없어요. 왜냐면 비슷한 시기라서 오마주일 수 없는데 하여간 라라랜드 그 장면과 같이 보시면 이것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마지막 영화는 뭐냐면 이게 비슷한 주제로 1984년도 영화인데 풋로스라는 영화가 있어요. 미국 영화인데 이건 뭐냐면 당시 젊은 청년이 시골에 가야 되는데 그 시골 마을은 아직도 이제 뭐 목사나 이런 분들이 굉장히 권위를 갖고 있는 거예요. 춤을 못 춰요.
음.
춤을 추면 안 돼요. 이 마을에서. 그 권위 있는 목사의 그 종교적 분위기 때문에.
발을 해방하라는 거예요. 풋루스가.
뭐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케빈 베이컨이라는 배우가 아주 어릴 때의 영화인데 1980년 영화, 84년 영화인데 마지막 장면 축제하면서 이제 춤을 추면서 거기서 해방감을 느끼는 그런 영화. 그래서 세 가지 영화를 아마 한번 같이 보시면 싱스트리트라는 영화가 어떤 맥락에서 이제 이렇게 진행되는 건지를 이제 이해하시기에 좋을 것 같고 이 세 가지 영화를 모두 다 관통하는 주제가 키워드를 하나 뽑자면 그건 이 싱스트리트 영화에서 나오는 건데 뭐냐면 행복한 슬픔.
음, 음,
이게 이제 뭔가 편안하고 안락했지만 내가 새로운 걸 가기 위해서는 뭐 그걸 포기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라라랜드도 그런 비슷한 게 있고 빌리 엘리엇도 이제 당연히 있고. 그래서 그런 감정이 뭘까? 이 친구들 사춘기 아니라서 그런 거에 대해서 서투른데 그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가사를 이제 쓰다가 행복한 슬픔이라고 표현하는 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행복한 슬픔이라는 이 키워드가 저는 이 싱스트리트, 그다음 제가 소개했던 이 세 가지 영화를 다 좀 관통하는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걸 생각하시면서 같이 보시면 재밌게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일단 음악이 너무 좋고, 네, 음악이 너무 좋고 그런 걸 같이 뭐 보면서 과거를 이제 회상하시면서 보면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때 학창 시절에 들었던 듀란듀란 아하 이래 나와가지고 너무 반갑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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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네. 우리한테 다 익숙한 음악,
그런
어.
신디사이저 음악의 역사 이렇게 한번 쭉 훑어보시면 그거 다 그냥 뭐 사회 경제 역사 똑같아요.
나는
그래서 그것도 되게 뭐 재미있고요.
음.
나중에 한번 그런 영화도 한번 소개해드리는 기회를 뭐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영화를 좋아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희망이 없는 곳을 떠나서 새로운 곳으로 가려는 그 마음도 재밌지만 전 주변 인물들이 다 하나같이 다 뭔가 사연이 있어요. 그 주인공의 엄마나 아빠도 그렇고 나오는 인물들 한 명이 다 한 명 한 명씩 다 뭔가 사연이 있고 배경이 다 있고 그래서 한 명씩 다 뜯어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 하나는 그
그렇죠.
음,
형이 엄마가 늘 스페인을 가는 것을 꿈꿨는데 엄마가 이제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그 해가 아직 남아있을 때 스페인 관련 잡지를 담배를 피우면서 뒷정원에서 앉아있는 거, 저게 다야.
설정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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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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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큰아들이 읽어주고 이해해준다라는 거가 딱 들어오더라고.
네. 거기에 그 집 딸은 또
음,
딸도 그렇죠.
꿈이 없지만 공부만 열심히 하는.
네.
음,
그러니까는 자기 상황을 그 중에 나오는 누군가에 대입시킬 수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영화 안에서.
음, 음. 근데 그 영화가 열린 결말로 끝나긴 했는데 아까 우리 얘기했지만 그 폭풍우를 뚫고 작은 배하로 무사히 도착할 수 없었을 거라는 <laughs> 비관적인 이야기를 아 그렇겠죠?
아, 도착했을 거예요. 네, 잘 됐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 그 암시도 거기 나오잖아요.
예.
마지막 남 큰 배에서 손을 이렇게 흔들어줘.
아,
출발하는 거 정말 나도 그때 그랬거든.
아 응원해 뭐 이런
그때가 좋아. 정말 너네 청춘 멋지다. 이렇게 박수 쳐주는 것 같은 느낌.
음,
서사적인 그런 대단한 스토리는 아니지만,
아,
아닌데 다
음,
그쵸.
따뜻하게 볼 수 있어요 끝까지.
네, 네.
가난한 뮤지션을 이렇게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든든한 후견자.
음.
그런 것도
음,
가 이제 영종도의
굉장히
좋죠.
정창교 기자님 아니셔요?
<laughs> 예.
그러네요.
그러죠?
그런 기성세대가 있으면 아이들이 얼마나 숨통이 트이겠어요.
저는 이제 플랫폼 역할을 하는.
음,
맞네요.
예.
음,
그러면 강 기자님.
그러니까 또 그 영화 보면서 생각이 드는 건 인생이 계획대로 가는 건 아니고 어떤 우연적인 선택에 의해서 이제 그렇게 밴드가 갑작스럽게 결정이 되고, 그쵸?
그죠. 근데 정말 처음에 못생겼던 아이들이
그런 우연들이 모여서. 음,
음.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막 하면서 멋져지고 간지나고 완전히 영웅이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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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저 어리버리 하던 애들이 나중에 보면 다 폼나더만.
근데 그때 고 시기
어, 잘생겼어.
음.
아이들이 또 그럴 수 있는 시기잖아요.
맞아요. 음,
네.
무엇이든 될 수 있는 나이.
네, 네.
그 불과 그 2시간 안쪽에 그 영상하고 얘기 그 사실 자막을 글로 옮겨놓으면 몇 페이지밖에 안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그죠?
그 자막을 가지고 이런 생각하고 얘기하고 느낄 수 있게 영화는 훌륭한 건 맞은 것 같아요.
그, 아,
영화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들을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결국은 기대는
그러게요.
웃겨줘, 웃겨줘.
그러게요.
김선희 씨한테 <laughs>
빵 터질 게 나올라나?
네.
넘겨야겠네.
빵!
너무 무거운 짐이 저한테 왔는데.
영종도를 웃겨주세요. 카페에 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영종도 영만 카페 나들이 김선희입니다. 제가 이제 가져온 소재 중에 첫 번째 소재는요. 혹시 강아지 키워보셨어요? 강아지?
나 어려서 키워봤어. 음, 음,
어려서. 요즘은 이제 공원에 가거나 영종도도 산책을 하다 보면 이제 아이랑 나온 부모 못지않게 강아지를 데리고 나오신 많은 애견인 분들이 계세요.
음,
그래서 이제 일상이 된 것 같아요. 강아지를 산책시키는 분과 만나는 건.
음.
그래서 그런지 이제 개에 대한 얘기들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얘기는 천재 개에 대한 얘기예요. 네.
어.
네, 옆집에 천재견이 살아요. 바다 건너 영맘님께서 올리신 글인데요. 저희 옆집에 천재견이 살아요. 현관문을 자기가 열고 나와요. 근데 <laughs> 그래서 꽤 큰 개라는 뜻이죠, 이게.
아,
몇 번 탈출했는데 이번에 문이 살짝 열려 있어서 관리 아저씨랑 저랑 넣어줬는데 5분 만에 또 탈출을 감행했대요. 다행히 이분이 옆집 사시는 분이 개를 좋아해요. 다행이죠. 큰 개가 나와서 이렇게 돌아다니면 무서울 수도 있는데 개를 좋아해서 복도에 나오면 주인분 올 때까지 놀아주거나 관리실에 전화해서 넣어주는데 이제 걱정이 됐어요.
무섭지.
이 아이가 엘리베이터 혼자 탈까봐 너무 <laughs> 걱정돼요.
음.
저번엔 천재견이 복도에서, 그쵸.
걱정이 천재네. 음.
천재견이 복도에서 목말라서 물 주려고 하는데, 자기 주인, 우리 집 아저씨가 개한테 아무것도 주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물 잘못 먹어도 혹시 탈나할 수 있으니까.
어,
탈출하는 옆집 천재견 너무 귀여워요. 이제 요런 글을 올려주셨어요. 근데 댓글들이 저는 직접 기르진 못하니 제 옆집에도 그렇게 귀여운 강아지가 살고 있으면 좋겠어요. 너무 귀엽겠어요. 근데 너무 귀여워요. 처음엔 너무 커서 무서운 개인 줄 알았더니 순둥순둥 순둥이더라고요. 이제 해서 이제 이렇게 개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천재견에 대해서 얘기를 달아주셨고요.
음,
근데 이제 이런 글이 올라왔어요. 8일 미니 영맘님께서 올려주신 글인데, 개똥은 풀숲 사이로 버리는 게 맞나요? 어떤 남자분이 개 산책시키는 걸 봤는데 나무 밑에 개가 똥을 싸니까 준비해온 삽으로 떠서 숲을 안쪽으로 <laughs> 던지시더라고요.
음.
네, 큰 도로가의 아파트 앞에 조성된 나무 숲풀이고 애들이 놀면서 가끔 들어가서 놀기도 하는 곳인데, 물론 개똥이 거름이 되기도 하겠지만 애들이 놀다가 똥 밟으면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은데 개똥 이렇게 치우는 게 맞는 건가요? 이렇게 올리셨어요. 근데 이제 이분이 이렇게 올리신 이유는 사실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아는데
안 된다.
네, 네.
음.
너무나 행동이 자연스러우셨던 거예요.
아, 모를 수도
그래서 보면서
음.
있어요.
왜냐면 등산로에 귤 껍질 버리는 거는 거름 준다고 생각하는 장년층도 많거든요. 근데 안 되는데
그쵸.
안 돼.
그러더라고요.
혹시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귤껍질?
아,
아니.
그럼 작년?
<laughs>
작년.
절대 아닙니다.
이거 작년 아닌데.
쓰레기 일부가
아,
일부 장년께서.
갑자기 작년.
저는 교양과 상식이
갑자기
아, 그쵸, 그쵸.
풍부한 사람이죠.
근데 여기
나이를 고쳐.
음.
댓글이 많이 달렸어요. 그 24개의 댓글들은 다 이제 에티켓을 지키자.
그 우리 집 쪽에 이제 세평숲 산책로잖아요. 거의 대부분이 개하고 산책이고.
음.
이게
이제 많은 분들이 보신 글 중에 하나가 제목 때문에 낚이실 수도 있지만 내용도 너무 재밌었어요. 아, 바보 같은 짓을 했어요. 유유하고 울고 있는 제목이었는데 박하사탕 영맘님께서 올리셨어요. 재밌는 사연이에요. 들어보세요. 남편이 야간 출근이라 애들 다 재우고 혼술이 간만에 너무 하고 싶어서 몰래 술을 샀는데 정신이 나갔는지 남편 카드로 결제를 했네요.
음.
<laughs> 분명히 문자가 갔을 거고 카드 다 문자 가잖아요.
<laughs> 아, 음,
뭘 샀는지 문자가 갔을 거라는 거죠. 술 샀을 거라 생각할 텐데 저희 집 남편은 제가 혼자 있을 때 혼술하는 걸 너무 싫어해요. 애들이 자고 있고 남편은 집에 없고 그런 상황에 제가 술 먹어서 아이들이나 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캐치를 못한다고요.
아.
남편 말 다 맞는 거 알지만 남편한테 걸리면 싸움이 날 텐데 <laughs> 오랜 시간 같이 살다 보니 싸우는 게 지겨워서 피하는데 다른 핑계를 댈까 생각하다가 인생이 너무 구차한 것 같아요. <laughs> 같이 사는 남편 눈치 보고 사는 제가 오늘은 좀 안쓰럽네요. <laughs> 쓰다 보니 이럴 의도는 아니었는데 <laughs> 왜 이렇게 쓰셨는지.
이미 술 드시고 쓰신 거야.
아니.
그렇죠?
그치, 그치.
딱 그렇죠.
술 냄새 나네.
리얼하네 아주.
네.
네. 근데 이제 재밌는 댓글이 다 재밌는 댓글인데 그중 가장 재밌는 댓글이 민남매 영파님께서 다신 댓글이 대박이었어요. <laughs> 왠지 제 얘기를 하는 것 같네요. 저는 반대의 경우라 <laughs> 와이프 눈치 엄청 보며 살아요. 네, 그쵸. 이제 부인이 남편 눈치 보면서 술 드시는 집과 남편분이, 보통은 남편분이 와이프 눈치 보면서 드시잖아요. 이제.
나는 이제 거기 그 남편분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눈치 주면 안 돼. 자기 아내가 이제 혼자서 술 먹고 행복해하면 그거 좋은 거 아니야?
이제 마지막 사연 들려드릴게요. 진짜 속 터져 미칠 것 같아요. 유유. 그래서 다들 궁금한 거죠. 도대체 속이 왜 터지는지. 조회수 1492고요. 이제 댓글도 10개 정도 달렸는데 이거는 이제 다들 마찬가지 심정일 거예요. 내용을 들어보면 폴폴 영마님의 글이에요. 그놈의 온라인 수업. <laughs> 에휴, 노트북으로 하고 있는데 이제 아이는 6학년이고 일단 오전 8시 반쯤 출석 체크하면 12시에서 1시쯤 끝나는 것 같아요.
아.
하는 척은 하는 것 같은데 강의가 2학습터인 거면 끝까지 봐야 진도 확인이 100%라서 그나마 보고 있지만 유튜브 링크 강의면 잠깐만 틀어도 진도 확인이 100% 되니까 바로 딴짓해요. 평소에 절대 유튜브 못 보게 하고 스마트폰도 유튜브 차단해두고 있는데 수업 듣는답시고 당당하게 링크 타고 들어가니 진짜 미치고 <laughs> 환장하고 팔짝 뛰겠어요.
음.
유튜브 돌아다니면서 쓸데없는 모모썰 모모썰이나 보고 있고 이제 그쵸?
음,
바로 다른 영상 타고 들어가서 이제 아직도 자기주도학습 습관이 안 배어 있어서 스스로 뭘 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겠다.
유튜브에 정말 좋은 강의 많지만 직접 유튜브 링크 안 걸리게 다른 방법 없나요? 담임 선생님께서 직접 강의로 온라인 연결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댓글도 다 이제 같이 미치겠다는 엄마들의 <laughs> 댓글이 이제 줄줄이 있는데요.
그거 하면 재밌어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사실은 공립학교 중에서 지금 많은 공립학교들이 저 육지에 있는 학교들 중에 한 3, 40%가 반은 아직 아니고요.
애들도 화면으로 보고 서로.
직접 이렇게 하고 계세요, 선생님들이.
음,
이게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왜냐면 이제 선생님들이 이거 이런 걸 만들기 전문은 아니시니까 이렇게 막 음향이라든 이런 게 이제 이미 만들어졌거나 누가 잘 만드는 거에 비해서는 이렇게 애들이 이게 집중해서 보기가 이게 어렵지 않나 싶어요.
음. 그래도 내가 아는 선생님과 친구들 얼굴 떠면 조금,
네. 그 줌 프로그램 해서 하는 학교들도 많거든요. 좀 힘들고 어렵지만 끝나기 전에 시도라도 해보셨으면 어떤가 싶기도 한데, 네.
근데 적어도 유튜브에 있는 영상을 교육용으로 썼으면 링크보다는 그거는 다운받아서 링크 주소 지우고 이렇게 볼 수 있게 하거나 또 그 영상 중에 교육과 관련 없는 부분은 잘라내서 버리고 주는 이런 거 정도는 할 수 있지 않겠나 싶어요.
교육계가 난리가 난 것 같아요, 지금.
맞아요.
대학교도 마찬가지예요.
맞아요.
그 학교 안으로는 못 들어오게 하는데 그 주변에 카페들에 전부 다 학생들이 앉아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못 들어요.
학교로 차라리 들어가는 게 낫겠다는 거지.
아,
교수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또 제가 유튜브 얘기하면서 뭐 온라인 얘기하다 나니까는 딱 이거 우리 시청자님께 꼭 인지시켜드리고 싶은 게 아니고 충격적인 얘기인데 엊그저께 사실에 우리 옆에 이제 직원이 갑자기 그 스마트폰 보다가는 문자가 온 거죠. 승인 문자가 온 걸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막 자기 카드 사용 내역을 뒤졌는데 카드 사용 내역에 2,000 얼마, 1,000 얼마 이런 게 쭉 뜨는 게 구글에서 승인 나간 게 애가 초딩인데 얘네들이 스마트폰을 하나 해줬는데 게임을 하는데 한 번 결제를 해줬대요.
뭐였어요?
카드로. 이게 가서 박혀 있으니까 카드 번호가 그대로 들어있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원터치로 승인이 나가는 거야.
맞아요. 바로 돼요, 바로 돼.
그래서 그리고 이게 소액은 또 문자 서비스를 안 하게 이렇게 돼
그렇죠.
음, 음,
있다 보니까 이제 10만 원짜리가 승인이 나는 바람에 캐치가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열어봤더니 두 달 동안 400 몇십만 원이 1,000 얼마, 2,000
음,
네.
얼마짜리가.
야.
이 온라인 수업의 폐해네요.
예,
음.
애들이 그냥 그걸 갖고선 계속.
예. 봐서 엄마한테 나 요거는 좀 해줘. 엄마들이 해줄 수 있잖아, 애기들.
네.
한번 카드 번호 넣어서 결제를 했더니 그게 남아서 계속 그렇게 됐다는 게, 네, 여러 가지로 속상한 부분이
그럼 바로, 맞아요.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웠어, 신용카드 정보를.
네.
있으니까 그거는 주의하셔야겠네요.
아, 하여튼 빨리 학교로 갔으면 좋겠어요, 애들.
음.
또 하나 이제 요거 싸움 이따 보여드려야지. 라탄이라고 했죠?
네.
요거 영상으로 이제 한번 감아서 드릴 건데, 우리 여기 스튜디오에 같이 하면서 라탄공예 개인 지도도 하시고 한다니까 한번 시간 되면은 전화도 주시고요. 전화번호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2020년 7월 영종도 브리핑, 이것저것 재미있는 이야기 찾아서 또 중요하고 우리 영종도 주민에게 필요한 이야기 찾아서 찾아서 모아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